한 주간 인베스팅닷컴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를 알아보는 시간, 더 차트의 진유진.
황성아입니다.
지난주 현대자동차그룹이 미국에 대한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인베스팅닷컴에서도 핫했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주 인베스팅닷컴에서도 핫했는데요.
네.
현대자동차의 검색량이 162% 증가한 17,000뷰를 기록했습니다. 현지 시간 기준 지난달 24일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이 백악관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만났는데요. 향후 4년간 미국에 총 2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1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현대는 미국에서 철강과 자동차를 생산하기 때문에 그 결과 관세를 지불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을까요?
네, 정의선 회장은 자동차 생산 부문과 부품, 물류, 철강 부문, 미래 산업 및 에너지 부문에 대한 투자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우선 자동차 생산 부문에서 미 조지아주 소재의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HMGMA의 생산 능력을 20만 대 늘려 미국 내 연간 총 120만 대 이상의 생산 능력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네.
부품, 물류, 철강 부문에서는 루이지애나주의 연간 270만 톤 규모 전기로 제철소를 건설할 예정인데요. 이 공장은 저탄소 자동차 강판 특화 제철소로 현대차그룹의 미국 내 공장에서 생산될 차량용 철강재를 제조할 예정입니다. 또 미래 산업 및 에너지 분야에서는 자율주행, 로봇, AI, 미래항공 모빌리티 등 미래 신기술과 관련한 미국 유수의 기업과 협력을 확대할 예정이고요. 미국 에너지 산업 지원과 에너지 안보 강화를 위해 30억 달러, 약 4조 4천억 원 상당의 미국산 LNG 액화 천연가스를 구매할 계획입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선 미국 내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에 긍정적일 것 같고 현대차그룹은 미국 내 생산 역량과 공급망을 강화하면서 미래 모빌리티 분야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현대차그룹은 미국 내 생산 비중을 높여 관세 부담을 최소화하고 현지 생산을 통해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전략인데요.
네.
특히 현대차그룹의 미국 내 완성차 판매량 중 미국 내 생산 비중은 70%까지 뛰어오르게 됩니다.
네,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해피엔딩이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 해피엔딩을 원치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정 회장이 백악관에서 투자 발표를 한 지 이틀 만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4월 3일부터 모든 외국산 자동차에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정 회장은 뒤통수를 맞은 걸까요?
업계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정 회장의 뒤통수를 때린 격이 아니냐 이런 반응도 있는데요. 현대차그룹이 미국 내 생산을 확대하더라도 단기간 내에 모든 수입 물량을 현지 생산으로 전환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수출 물량에 대한 관세 부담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현대차그룹은 미국 시장 의존도가 높아 관세 부과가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대차그룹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현대차그룹의 미국 내 대규모 투자와 생산 확대 전략은 미국의 보호 무역주의 정책에 대응하고 글로벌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적 결정인데요. 단기적으로는 관세 부담과 국내 생산 감소 우려 등의 도전 과제가 존재하지만 미국 시장 내 입지 강화와 전기차 시장 대응 능력 향상 등 장기적인 이점을 고려할 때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전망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저도 현대차 그룹의 긍정적인 전망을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검색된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네, 다음으로는 코스닥 지수가 많이 검색되었습니다.
코스닥 지수요? 왜 주목을 많이 받았을까요?
네, 지난주 인베스팅닷컴에서 코스닥 지수의 검색량이 전주 대비 22.8% 증가한 24,000뷰를 기록했는데요.
네.
상호 관세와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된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 관세 부과와 공매도 재개에 대한 이야기를 최근에 많이 들었는데요. 먼저 상호 관세가 이 코스닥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네, 코스닥 시장은 수출 중심의 중소 중견기업 비중이 높은데요. 따라서 현지 시간 4월 2일 발표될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 관세는 국내 수출 기업들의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이는 코스닥 시장의 변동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공매도는 지난달 31일 재개가 됐는데요. 공매도에 대해 좀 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에서 중단된 공매도가 1년 5개월 만에 재개됐습니다. 공매도는 보유하지 않은 주식을 빌려 매도한 뒤 주가가 하락하면 싼 값에 되사서 갚고 차익을 얻는 투자 전략인데요. 공매도가 재개되면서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국내 증시가 하락하는 거 아니냐는 우려도 있습니다. 공매도가 주가 과열을 방지하고 시장 유동성을 공급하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매도 압력을 높여 변동성을 키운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공매도 재개가 이번 국내 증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과거 사례를 보면 공매도 재개 초기에는 증시가 다소 부진했지만 3개월 후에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2009년엔 코스피가 14.7% 올랐고 2011년과 2021년엔 각각 10%, 2.84% 상승했습니다.
네.
또 과거 세 차례 공매도 금지 기간 동안 외국인 투자자의 국내 증시 참여 비중이 감소했지만 공매도 재개 이후에는 다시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는데요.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공매도가 재개된 첫날인 지난달 31일 공매도 거래 규모는 총 1조 7천억 원에 달했으며 외국인 비중이 전체의 90%를 차지했습니다. 외국인 수급이 늘어나면서 국내 증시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는데요. 특히 현재 코스피의 낮은 valuation과 가격 매력을 고려하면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종목을 주의해야 할까요?
네, 특정 종목이 공매도로부터 안전하다고 단정짓긴 어렵지만 업계에서는 대차잔고 비중이 높은 종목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조언을 합니다. 대차잔고가 공매도 예정 수량을 의미하진 않지만 공매도를 위해서는 주식을 빌리는 주식 대차가 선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대차잔고는 공매도 선행지표로 활용됩니다.
네.
최근 대차잔고가 늘어난 조선, 방산, 2차전지 종목이 공매도의 타깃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다만 조선, 방산 업종은 실적과 성장 모멘텀이 뚜렷한 만큼 공매도 영향으로 주가가 하락할 경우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참고하시되 신중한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검색된 키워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미국 반도체 기업 AMD입니다.
네.
지난주 검색량이 17% 증가하며 15,000뷰를 기록했습니다.
AMD가 갑자기 주목받은 이유가 있을까요?
최근 미국 투자은행 제프리스가 AMD의 목표 주가를 $120로 $15 낮추고 투자 의견도 매수에서 보유로 하향 조정했는데요.
AI 버블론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상황에서 AMD가 엔비디아와 성능 격차가 더 커질 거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제프리스는 AMD의 AI 가속기 MI300X가 사양은 뛰어나지만 실제 AI 모델 처리량에서는 엔비디아 H200보다 크게 뒤처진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경쟁사인 인텔이 최근 CEO를 교체하고 공격적 변화에 나섰다는 점도 AMD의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이 엔비디아의 독주, 빠르게 추격하는 인텔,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AMD. 과연 AMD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서정지 마케팅 매니저님의 분석을 여러분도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베스팅닷컴 마케팅 매니저 서성지입니다. 오늘은 AMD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전성기 시절 엔비디아를 뛰어넘었던 AMD는 AI 전환에 적응하지 못하며 주가가 하락세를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AMD는 지난 1년간 40% 넘게 하락하였습니다. 인베스팅 프로를 통해 살펴보면 애널리스트들과 투자 모델 모두 AMD는 여전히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투자 모델의 경우 17.7% 상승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치는 146.53달러로 42% 정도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애널리스트들의 목표치는 최저 90달러에서 최대 225달러로 편차가 매우 큰 편입니다. 대부분의 기관들이 AMD의 목표치를 하향 조정하고 있는 가운데 주요 몇몇 기관들의 전망과 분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제프리스 애널리스트들은 AMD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보유로 하향하고 목표 주가도 135달러에서 115달러로 낮췄습니다. 그 이유는 AMD의 AI 산업에서 예상만큼의 성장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으며 2026년에서 2027년까지 예상되는 AI 매출을 뒷받침할 만한 구체적인 견인력이 부족하다고 평가하였습니다. 또한 인텔의 새 경영진이 클라우드 PC 부문에서 경쟁력을 회복할 가능성이 있으며 AMD의 AI 성장성과 인텔의 turnaround 계획이 더 명확해질 때까지 관망 전략을 취하기로 하였다고 밝혔습니다. JP모건은 AMD에 대해 중립 의견을 유지하면서도 목표 주가를 130달러로 제시하며 AMD가 2025년 20% 이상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며 낙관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성장 요인으로는 서버 CPU 시장 점유율 확대 및 클라우드 hyperscaler 수요 증가, 기업 부문과 노트북 데스크탑 CPU 시장에서의 수요 회복 등이 있으며 게임, embedded 시스템 등 순환 산업 분야에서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GPU 산업은 올해 60% 이상 성장을 전망하고 있으며 MI350 플랫폼 확장 및 오라클 대규모 주문 확보 등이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JP모건은 AMD가 클라우드, AI, 기업 컴퓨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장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다고 보고 있으며 2025년 강력한 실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TD코엔은 AMD에 대해 매수 의견을 유지하면서도 목표 주가를 150달러에서 135달러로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이는 AI 시장에서 AMD가 여전히 역량을 입증해야 하는 단계라는 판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같은 평가는 제프리스와도 유사한 시각을 공유합니다. 특히 MI355 출시 일정이 조정되면서 AMD 데이터 센터 GPU 매출 전망이 변경되었고 또한 일부 작업에서 GPU보다 ASIC를 선호하는 트렌드 역시 인정하고 있습니다. TD코엔은 AMD의 소프트웨어 생태계 강화와 급성장 중인 AI 컴퓨팅 시장에서의 가치 창출 역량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AI 분야에서 엔비디아의 대안으로서 AMD 입지가 강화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보았습니다. 이와 함께 수익성이 높은 CPU 시장에서의 시장 점유율 확대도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요약하자면 TD코엔은 AMD의 AI 및 데이터 센터 부문에서의 실질적인 성장 가능성과 경쟁사 대비 입지 강화 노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품 일정 조정과 시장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목표가는 낮추되 투자 의견을 유지하는 신중한 입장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이지만 단기적인 리스크를 함께 고려해야 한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티그룹 애널리스트들은 AMD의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하였으며 목표 주가도 175달러에서 110달러로 대폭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이번 하향 조정은 최근 AMD가 발표한 재무 실적과 가이던스를 반영한 것으로 CPU 판매는 증가했으나 AI 관련 매출 전망이 구체적으로 제시되지 않은 점이 우려로 작용했습니다. 시티는 2025년 상반기 AI 매출이 정체되거나 감소될 가능성이 있으며 수익성 역시 악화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2024년 4분기에 AMD와 인텔 모두 CPU 판매가 증가하면서 재고 과잉 가능성도 부각되었습니다. 다만 AMD는 유동비율 2.5를 기록하며 단기 유동성 면에서는 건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AI 성장 둔화, 마진 압박, 재고 증가 가능성을 고려할 때 AMD의 valuation을 낮추는 것이 불가피하다는 판단입니다. 결론입니다. 현재 AMD는 AI 산업 내에서의 기대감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인 불확실성과 실질적인 성과 부족으로 인해 주요 증권사들로부터 보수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프리스, TD코엔, 시티 등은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하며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AI 성장성 둔화, 제품 출시 일정 변경, 그리고 인텔 등 경쟁사의 반등 가능성 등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다만 JP모건과 같이 여전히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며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는 곳도 있으며 대부분의 기관이 투자 의견 자체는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AMD의 기본 체력과 시장 내 입지를 인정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AMD는 단기적으로는 리스크가 존재하지만 AI, 클라우드, 서버 CPU 시장에서의 성장 모멘텀을 확보할 수 있다면 중장기적으로는 반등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한다는 평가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투자 관련 정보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 인베스팅 프로를 한 달에 커피 2잔 가격으로 구독하고 투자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데스크탑을 통해서 가입하실 때 쿠폰코드 AFF200을 입력하시거나 영상 아래 설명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서성지 매니저님, 황성아 매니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새로운 키워드와 인사이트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요. 잊지 말고 꼭 찾아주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